네, 저는 지금 한미양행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아주 뜻깊은 날인데요. 저희 한국농수산TV 구독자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1967년부터 꾸준하게 건강기능식품을 만들어 온 한미양행과 저희 한국농수산TV가 오늘 손을 잡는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네, 드디어 손을 잡았습니다.
네. <laughs>
왜 손을 잡았냐? 한국농수산TV 구독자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앞으로 한국농수산TV와 한미양행이 합쳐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책임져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
건강을 지키는 백년친구 한미양행은 1967년에 설립돼서 근 60여 년간 한국에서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건강기능식품을 만들어 오고 있는 회사입니다.
최근에는 그 곤충 쪽 사업도 열심히 하신다고 들었는데요.
그러니까 미래에는 식량들이 부족할 거기 때문에 새로운 미래 식량으로서 식용이 가능한 곤충들에 대한 연구를 8년간 해오고 있고요. 그 연구를 기반으로 해서 미래에는 좀 더 좋은 새로운 먹거리들을 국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열심히 연구하고 있습니다.
한국농수산TV 한미양행!
화이팅!
나이 드신 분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요즘 이 근력, 근감소라고 하죠?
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근감소로 인해서 여러 가지 지금 어려운 문제점들이 있는데 근감소에 아주 좋은 제품이 있다고 해서 제가 나왔는데요. 그 제품이 바로 짜자잔, 네, 요겁니다. 요거. 요게 뭐냐? 헬스윌 회복 솔루션 고소애 MWM201입니다.
단백질 공급을 대신할 미래 식량 자원으로 식용곤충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밀웜으로 알려진 고소애는 근감소증을 개선하는 데 효과가 탁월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다양한 활용이 기대됩니다.
근육을 만들거나 유지시키는 각종 스포츠 활동은 몸의 노화를 늦추는 데 꼭 필요한데요. 근육이 줄면 질병에도 취약할 수밖에 없어 나이가 들수록 규칙적인 운동이나 단백질 섭취가 필요합니다.
모든 기능이 약화되었기 때문에 보충할 수 있는 그런 식용 약품, 식품 이런 것들이 개발되면.
국내에서도 2년 전부터 근감소증을 하나의 질병으로 인정하고 다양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 식용곤충인 고소애가 근감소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음을 농촌진흥청이 확인했습니다. 고소애 추출물을 근육세포에 처리한 결과 근관이 형성되면서 그 수가 늘었는데 아무것도 처리하지 않았을 때보다 근육세포 분화를 촉진하는 미오게닌이 약 60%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 근위축과 근감소가 있는 근육세포에 추출물을 처리했을 땐 근위축이 36%나 줄어들었습니다. 고소애 단백질이 근력 강화에 효과가 있다는 것을 입증한 것입니다.
근감소증 개선 효과를 과학적으로 증명한 것으로서 식용곤충을 기능성 메디푸드로 이용 범위를 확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있습니다.
갈색 거저리 애벌레인 고소애는 2016년 식품 원료로 등록돼 다양한 식품에 활용되고 있습니다. 몸 전체의 51%가 단백질이며 30%가량인 지방 역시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7할 이상입니다. 현재 국내에서 식용으로 이용 가능한 곤충은 고소애와 흰 점마귀 꽃무지 유충, 풀무치 등 10가지로 관련 식품만 180여 종이 개발됐으며 국내 곤충 시장 규모는 200억 원대로 시장 규모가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.
뉴스에서 근감소에 좋다고 하는 곤충 식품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 식품이 바로 이제 상품으로 나온 게 이제 고소애 MWM201이라는 제품입니다. 맞죠?
네, 맞습니다.
네. 그 MWM201 이게 뭔가요?
네, 저희 한미양행에서는 지금 현재 고령자들을 대상으로 고소애 단백질을 섭취를 했을 때 근력 개선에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연구를 계속 수행하고 있는데요.
네.
저희가 이제 연구를 했었을 때 고소애 단백질이 근력 개선에 효과가 있다라는 연구 결과를 나타냈고요. 저희가 그 연구 결과를 토대로 특허 등록을 진행을 했습니다. 그 특허 등록을 한 원료를 저희가 MWM201이라는 제품으로 생산을 했고요. 헬스윌 회복 솔루션 고소애 MWM201에는 저희 특허 원료가 일부 함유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
그러니까 요 제품을 드시면 근력이 감소되는 것들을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으로 된 거죠, 이게.
네. 네, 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농식품부 정책과제 개발 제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국가의 그 뭐라고 하죠?
지원을 받아서 연구를 수행을 했습니다.
네, 국가의 지원을 받아서 연구된 그런 제품인 거죠.
네, 맞습니다.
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. 그죠?
네, 네.
제발 좀 이거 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, 저런 게 있구나. 요걸 드시면 근감소에 많은 도움이 될 수도 있구나. 그러니까 하루에 얼마를 먹어야 되죠?
하루에 10g에서 30g 정도를 섭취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아, 그러면 한 번 먹을 때 10g이나 아니 한 번 먹을 때 30g을 같이 먹어도 관계없는 거죠?
네. 네, 네, 상관없습니다. 하루에 30g 섭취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. 저희가 별도로 제공해드리는 스푼은 한 스푼에 10g입니다. 그래서 제공해드리는 스푼으로 3스푼을 퍼신 다음에 우유나 두유 150ml에 혼합해서 드시면 됩니다.
근감소에 아주 도움이 되는 MWM201 맛이 어떨지.
야, 이것도 맛있는데요? 아니, 그 거부감이 하나도 없어. 근데 드셔보시면 압니다. 드셔보시면. 그러니까 이게 모르고 먹으면 무슨 미숫가루 타는 줄 알아. 미숫가루. 두유에도 잘 녹고 또 맛도 아주 좋습니다. 안 해봤는데 막걸리 넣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네.
헬스윌 회복 솔루션이에요.
네.
이게 회복 솔루션이라는 게 뭐죠?
네, 헬스윌이라고 하는 것은 건강 의지를 나타내고 있고요.
네. 건강 의지.
네, 맞습니다. 건강 의지를 가장 나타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고령자분들 또는 암 환자분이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
환자분들.
네, 맞습니다.
네.
그래서 저희가 고령자분들이나 환자분들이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연구들을 꾸준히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의미에서 헬스윌 회복 솔루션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
근력이 떨어지거나 또 근감소 때문에 생활이 좀 불편해지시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제품 고소애 MWM201, 좀 어려워요 이름은.
네.
하지만 그런 기능이 있는 아주 특별한 제품이라는 거 아시고 좀 주변에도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. 또 몰라서 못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
네, 네.
요거 드시고 체력도 강화되시고 노후에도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. 자, 한국농수산TV는 여러분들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Here we go.